함께 하시면서 많은 축하와 격려를 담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 분 한 분 호명을 드려야 합니다만 전체적인 일정 진행 관계상 내빈 소개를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각 기관 단체에서도 오늘 축하와 격려의 마음을 담아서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눈으로 함께 하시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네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어찌 보면 그동안 애써주신 이임 회장님에 대한 감사를 담고 또 새롭게 출발을 하실 취임 회장님에 대한 축하와 격려를 담는 순간인 만큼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경과보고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2013년 3월 28일 현 박진규 이사장 외에 이남철 군수님 외 28인이 발기인대회를 한 이후 그 당년 12월 21일 학술 세미나를 영천시립도서관에서 처음으로 개최를 하였습니다. 총회 및 회원 모집을 통하여 2차 정기총회를 개최하였습니다. 2015년도 노계박인로 기념사업회는 경상북도로부터 사단법인 허가를 득하고 대구지방법원에 동년 등기 완료를 하였습니다. 제4차 정기총회 및 학술 세미나 및 유적지 답사를 하였습니다. 유적지 답사는 1차적으로 한음 이덕형 생가 사제곡을 방문하여 400여 년 만에 양종손이 상면하는 그런 행사를 가졌습니다. 2017년 노계박인로 기념 유적지 답사 및 학술 세미나를 하였으며 영천 지역 내 근교 서원을 순례하였습니다. 12월 19일 노계문집 신역 노계집을 한글 번역으로 발간하였습니다. 노계문학관 개관 및 축하 공연을 하였습니다. 문학관 준공 기념비를 저희 기념회 사업회 회원들의 정성을 모아서 준공 기념비 제작을 하였고, 그해 제1회 노계문학관 백일장 대회를 하고 6월 26일 노계선생 탄신일에 맞춰서 시상식을 거행하였습니다. 금년 정기총회는 오늘 이것을 발음하고 서면으로 저희들이 대처하도록 그렇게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박인로 기념사업회 그 시작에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동안의 활동과 이야기들을 경과 보고를 통해서 만나보셨습니다. 관심으로 더 멋진 이야기를 써나갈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정말 열정적으로 본 사업회를 이끌어 주셨던 우리 박진규 이임 이사장님, 그리고 이제 앞으로 본 사업회를 더 멋지게 이끌어 가실 취임 김일홍 이사장님 두 분 함께 모시겠고요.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왕래해 주셔서 자리를 채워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사실 이취임식, 뭐 우리 사단법인의 이취임식은 총회 때 인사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오늘 이렇게 거창한 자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우리 우선 감사를 드리고, 우리 영천에는 노계박인로 같은 분이 있었다. 그래서 한 400년 전에 그런 훌륭한 분이 계셨던 땅이다. 이렇게 널리 홍보를 하고 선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충신이고 또 효도를 많이 했습니다. 70, 82살까지 사시면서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그 시묘살이도 하시고 그런 노계 선생의 그 훌륭한 정신을, 충효 정신을 널리 홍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신임 이사장님이 반드시 많이 해주실 것으로 믿고 저는 기쁘게 제 임무를 이제.
우리 박진규 이사장님께서 김일홍 취임 이사장님께 노계박인로 기념사업회 단체기를 네, 먼저 한번 흔들어 주셨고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양하시겠습니다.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격려의 말씀도 담아주셨고 이제 취임 김일홍 이사장님께서 단체기를 또 힘차게 흔들어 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또 이 반갑다는 코로나 19 때문에 많은 그 일상생활이 제약을 받는 이 시기에 오늘 이렇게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야말로 이제는 노계 기념사업회가요 정상 궤도에 올라올 단계에 있습니다. 노계 백일장도 아마 참여 인원이 비대면입니다만은 참여 인원이 약 한 500명 가까이 참여를 했어요. 이건 앞으로 노계 백일장이 전국적인 백일장이 되도록 다 같이 힘을 모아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동안에 재임 동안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박진규 이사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합시다.
예, 반갑습니다. 노계 박인로 기념사업회 이사장 이취임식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지역 발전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해주신 훌륭한 분이 이사장으로 취임하셔서 앞으로 노계 박인로 선생 기념사업회가 더 크게 발전하리라 생각합니다.
노계 박인로 선생의 정신과 업적을 널리 선양하고자 힘쓰시고 계시는 노계박인로 기념사업회가 이사장 이취임식을 통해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호국 충절과 문화예술에 대한 높은 자긍심을 가진 영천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천이 배출한 출중한 문인이자 국난시 의병으로 종군하여 호국의 의지를 불태운 무장이기도 하셨던 노계 박인로 선생의 삶을 반추하고 우국 충절을 받들고자 발기한 노계 박인로 선생 기념사업회의 3대 이사장 배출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그동안 사업회를 이끌어오신 박진규 이사장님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그간에 1대와 2대에 많은 업적을 남기신 박진규 이사장님께 존경과 아울러 먼저 고맙다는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3대를 맞이하는 김일홍 이사장님께도 오늘 이사장에 취임하시게 되어 그 영광을 축하드리겠습니다.